아이, 너프 좀 <clears throat> 아?
작전을 성공시키려면 아브렐슈드부터
탄막?
아, 이막.
처리해야겠군.
막 너프
음.
막 말고 재밌는 레이드가 없어.
아, 참.
똑같은 3타인데 심판이 왜 안 터져?
띵.
네.
어, 불속으로 들어갔다.
아 뜨거.
야 이거?
어, 아씨, 잘못 쳤네.
아, 컴퓨터 너무 좋아져서 그럼. 풀 차징을 안 하고 손을 떼버리고 있어.
뭐? <laughs> 아, 옛날엔 delay가 있었는데,
어, 옛날에는 이거 아니 모임.
그 약간 이 옷이 모니터 주사를 바꿨을 때 어지러운 그런 거구나.
아,
그니까, 씨.
<laughs>
주변의 마법진을 없애야
보라 보라.
오,
아브렐슈드를 감싼 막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군요.
아, 오.
아,
이거 하나 와줘.
쓰지 않는.
와, 패턴 존나 이쁜 거 봐라. 나였던 듯, 소리.
응.
이거 저 피 없어도 힐 안 주셔도 돼요. 그냥 쓰실 때 먹고 아니면은 맞을 것 같을 때 물약 먹어.
두 명이 피가 없었어요.
아, 오케이. 괜히 저 때문에 쓰시는 거면 안 그러셔도 됩니다. 맨날 눈치 보이거든요, 이거. 잘 안 먹어가지고.
그러면 힐 필요할 때 소리 쳐주세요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뭐야. 이쪽이었네.
어디고, 어디고.
여기 갔다가
한시.
어딜까, 어딜까.
저 갔다가.
아, 씨.
<laughs>
아, 아, <laughs> 이거 하드구나.
야, 아드 타이밍. 까비.
셋이.
대시.
돌릴 거지? 어깨 장전한다. 아,
구경이에요.
아,
아, 뭐야, 이게 왜 맞아.
야, 퍼펙트 존도 빨리 나옴.
뭐?
<laughs> 아, 움직이는 게 보임.
아니, 기존에 CPU 못 썼길래.
1400F, i5 9400F.
하긴.
조선시대에 살았네.
아이고.
아, 아,
아, 패턴 이쁘다.
아, 역시 블레이드가 좋아!
좋다네요. <laughs>
좋아 죽네, 진짜.
아, 공속이 너무 빠르다.
아, 씨발 해병 왜 했지?
위, 아래.
말이랑 탁.
다리 갈 생각. 다리로, 다리로.
다들 조심해라. 모든 마력이 아브레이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.
<laughs> 저기, 저기만 안 가면 되겠네.
12신 포기했다.
11시만.
11시에 가지 말고 12시 가시죠.
오케이. 제가
4번 누구야?
<laughs>
갈게요.
아, 역시 슬레가 세상을 구해.
고맙습니다.
내가 알아.
소울이터가 세상을 구했다.
역시.
아,
야, 여기서 구스토 쓰고 그냥 딜하더라. 그 메이플 때.
어, 줄까?
음.
나쁘지 않은데.
나 어차피 초각도 없는데.
한번 해봐. 어제 공팟, 그 홀라 공팟 가니까 그렇게 하더라고. 그냥 구스토 쓰고 딜하더라고.
일단은 여기로 와요.
어차피 그 딜 빨라서 니나브 아껴가지고.
음, 그치. 이게 이정산을 안 보고 들어오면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.
왼쪽.
나 어디야, 나 어디야? 이 파티죠?
오른쪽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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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암수 던져놨어요.
많이 하는데?
근데 패턴이 너무 좋은데 내가 먹을 수가 있나 이거?
절대 못 먹지, 좋으면. <laughs>
<laughs>
너무 팩트였나? <laughs>
뭐 헤드도 맞춰야 되고 뭐 패턴도 안 좋아야 돼 그러면은?
그니까, 어, 그렇지.
패턴 안 좋은 와중에 본인이 잘해야 뭐 확률 올라가긴 함.
그치. 그러니까 이 사멸들한테, 백사멸들한테 안 좋아야 본인이 먹는 거야.
<laughs>
아 말은.
예.
아니 왜 이래.
아, 음식이 끝났구나.
아, 왜 자꾸 나한테 그래, 씨발.
나는 아니면 돼.
아, 어떡.
아!
<laughs>
<laughs>
아니, 진짜 너무해. 나 지금 왔는데.
아.
역시 장수를 침대.
아니, 야, 안방이야, 씨 그냥 어.
아, 없어요.
야.
그 카운터 없어요.
했어요.
다 해주세요.
<laughs> 하는 게 뭐야?
아니, 컴퓨터 너무 좋아서 사진 누르자마자 써짐.
<laughs> 아니야.
이 새끼 왜 여기서 나와요?
<laughs> 딸깍됨.
여기 누구 있었나?
풀정산?
하트 박아 놨어요.
맞다. 아, 이거 푸정사 그거지?
아하, 비치.
아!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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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, 미친.
아, 이거 까먹고 있었다.
얘는 아니고. 얘야?
어디야?
어디야?
9시 갔습니다.
아웃이야?
저거 패턴인 줄. 씨발.
이러면은 블레이드 그 버프 어차피 없구나.
안 돼.
무공 따이.
어, 뭐야, 피 왜 이렇게 빨리 나.
아, 맞다.
안 돼.
우리 다 있었나 무공?
아,
우리 다
없었구나.
미안합니다.
<laughs>
선생님 전에 땄잖아요.
예. 근데 제 찬조.
아이 뭐 그럼.
네. 제가 압축딜 넣어놨어요. 진짜 허수아비였거든요. 네.
<laughs>
아브레이슈드, 네 더러운 악몽 부서지.
어어어어.
박정기 30초 남았는데.
첫 번째 저거 하면 되지.
아, 너무
메두사.
딱
암수 던져줄 사람.
던졌어요.
굿.
어이구야, 5시 날라갔다이. 전에 죽겠네.
계속 던져, 씨발.
이거 맞고 가. 씨발 빵빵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스킬이 없어. 그거라 던져. 쳤어, 잘 쳤어. 안 거 같아. 예.
<laughs>
그래도
야, 꽁수 내가
어림도
천도다.
어떻게 먹냐?
어림도 없다는데요?
야.
개어접이잖아. 어떻게 먹냐?
뭔가
그럼 우리가 뭐가 돼?
야,
<laughs>
<laughs>
카드 날랜 내전의 숨결이라고.
그럼 우리가 뭐가 되냐고.
관문도 내구비치야?
네.
그냥 서포 카드가 저거길래 그냥 이거 꼈는데.
서폿에 맞추는 거지.
여기도 어제 뇌구라고 그래서 이거 끼고 있었는데.
그것 때문에 졌네.